욥기 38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야말로 생각이 없는 자가 보였느냐.
너는 대자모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으며 내가 바다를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느냐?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을 지키는 누구에게 있었으며 그 모든 도를 누가 보았느냐.
그때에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내가 그 높은 데에서 떠나올 때에 너는 그것을 감당하였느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붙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안개를 정하여 자리를 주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느라.
내가 너를 아침에 명령하였느냐. 새벽에 그 자리를 띄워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주님께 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대로 똑같이 나타나매.
압도갑니다. 악인에게는 그 빛이 비쳐야 되고 그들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대단한, 저도요 대단한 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조전사 어저께 그 성교 우수상 받으면서 장학생으로 학교 졸업했어요. 솔직히 얘기해볼게요. 두 가지 마음이 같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나도 그만큼 할 수 있다. 나도 했었다. 하면 되지 왜 안 되나. 모든 면에서 보다. 운동이면 운동, 공부면 공부, 뭐 어쨌든 사회에서 어떤 일, 제가 알바 여러 종류 해봤거든요. 하면 되지 못할 거 뭐야. 안 되는 거 몇 개 있더라고. 노래는 안 되더라고. 어쨌든 간에 또 하나는 뭐냐, 그렇게 해왔었는데요. 뭐가 있냐, 인생 살아가는 길에 막히는 것들이 있어요. 꼬이는 것들이 있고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없더래요.
그래서 자꾸 그런 인생으로 이렇게 우리가요, 될 대로 말 대로 풀릴 듯 안 풀릴 듯, 열릴 듯 안 열릴 듯 그런 인생을 꼬이면 안 돼요. 한 번 잠깐 반짝이는 거 아니요. 원래 우리는 별입니다. 잠깐 반짝이는 빛이 아니고 우리는 계속해서 빛을 비추는 별입니다. 별. 하나님 그리 만드셨거든요.
아멘.
그러려면은요, 우리 신앙이 철저히 기억해야 돼요. 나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의 신앙생활 빨리 벗어나야 돼요.
아멘.
그거 못 벗어나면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가지고는요 절대 안 됩니다. 또 막히고 또 꼬이고, 그래서 자식 하나 병들었다 큰일 나는 거예요. 막 사고 하나 당했다 손도 못 쓰는 거예요. 갑자기 재앙, 재난, 우한, 질고 닥치는 거예요. 막을 길이 없어요. 사람들이 몰라도 한참 몰라서 잔머리 쓰면 되는 줄 알았어요. 되죠? 왜 안 됩니까? 그래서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다가 딱 재앙이 덮친다? 손도 못 써. 귀신이 한번 덮쳤다? 손도 못 써. 근데 문제는 뭐냐? 그게 그 사람의 가문의 그 개인의 영적 흐름. 여러분요, 영적 상태에 따라서 영적 흐름이 바뀌거든요. 영적 흐름이요, 자꾸 되어지고 은혜가 충만하고 응답이 오고 자꾸 살아나고 살리고 정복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영적 상태가요, 늘 짜증내고 뭐 무기력하고 무능하고 포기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인생요 꼬이고 막히고 이 어마어마한 복음을 가져놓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닭장 안에 병아리 기억하세요. 어마어마한 권세 가져놓고 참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그리스도의 권세 딱 가져놓고 세상을 살리고 정복하는 불의도 가져놓고 어마어마한 메시지 다 가져놓고 정작 생각은 닭장 안에 갇혀있어요. 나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 정작 영적 상태는요, 무기력, 무능력, 무모함에 갇혀있어요. 많다니까요. 빨리 깨뿌려야 돼요.
아멘.
솔직히요, 내 자신이 이게 안 보였겠습니까? 원래 이대로 인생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야기해 볼게요. 내가 태권도장을 운영했을 때 처음에 잘 되더라고. 잘 되더라고. 그래서요, 사범들, 국가대표 출신 사범 불러갖고요, 후배거든요. 맡기고. 또 그 시스템 만들고. 이유는 이제 김동호 목사님 자꾸 저보고요. 자, 이 목사님은 태권도장을 같이 있으면 안 돼. 전 세계로 뻗어나가야 돼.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압력 수준 비슷하게. 그렇다고 해서 막 나에게 부담 이런 건 아닌데 자꾸 메시지를 그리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맞나 보다. 그러다 보니까 사범들한테 맡겨놓고 바꿨는데 도장이 안 되고. 사범은 사범이더라고. 막 국가대표 할애비를 해도 태권도장 내 것처럼 못 품더라고. 오히려 자꾸 여기저기 새고요. 사고 터지고. 야, 왜 그럴까? 나도 저렇게 하나 부교역자 생활을. 어느 날 내가 생각을 했어요. 야, 이게 사범의 문제고 나의 영적 문제잖아. 나의 영적 흐름이잖아. 계속 막히고 꼬이고 뭐 막히고 꼬이니까 문제가 한두 가지 아니야. 경제 문제 당장 오죠. 뭐 경제 문제 오니까 이것저것 뭐 다 싫고 짜증나죠. 어느 날 진지하게 기도하다가요. 답을 했더니, 아, 일단 영적 문제부터 끝내야 돼. 영적 문제가 뭔가 내 영적 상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그리고 누구도 내 마음 같지 않을 것이다. 누구도 아무리 잘해도 내가 직접 챙긴다. 그리고는 챙기기 시작해요. 세상에요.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정상계도 올라왔는데 나는 저는 태권도장에서 들어오는 수입이죠. 미안합니다. 내가 마음껏 쓸 수 있습니다. 내가 관장이다. 내 마음껏 쓰는 거 한 푼도 없습니다. 그거 딱 모아가지고 김동근 목사 선교비 드렸어요. 7절 전문 지도자 키워야 되니까 선교비 드렸어요. 내 밑에 사범 내가 불러서 야, 노사범 부흥이 많이 돼가지고 선교비 드린다. 누구나 할 수 있지 않겠냐. 지금 해야 내년에 살 수 있지 않냐. 우리 사범이요. 목사님 뜻이 그렇다. 얼마든지 하고 보여요. 내 나올 때까지. 중요한 게 나의 영적 상태와 흐름인 거예요. 그게 전부 다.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영적 상태와 여러분의 중심이요. 절대 주권자 하나님. 그분을 내가 경외해야 된다. 그분을 신뢰한다. 이렇게 딱 되면요. 하나님 중심 신앙생활 되죠. 그때 가능한 게 절대 은혜. 내가 절대 주권을 신뢰해야 된다. 하나님이 절대 은혜를 주셔야 됩니까? 주셔야 될 언약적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내가 철저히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복음 중심, 전도선교 중심, 철저히. 말은 그렇게 하는데 여전히 같이 꽤 많은 사람들. 말은 뭐 포럼하면 들어오면 다 뭐 성경 복음하지. 다 복음이지 뭐. 그것도 원석 복음이지. 그런데 나 중심 같이. 이렇게 말하는 행동을 가만히 보면요. 닭장을 병아리라. 여러분 닭 모양 봐봐서 어떤 분 멋있다고요. 닭 머리에 보면요. 진짜 벼슬 같다. 닭장 안에 갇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은요, 완전 벗어버려요. 아닙니까?
아멘.
진짜 절대 주권자 하나님. 왜냐? 그분이 만물, 인간, 만사, 그리고 절대 구원, 그 근원을 만드셨죠. 모든 것을 근원을 만드셨죠. 여러분, 공부 잘하지, 운동 잘하지, 사회생활 잘하지, 인간관계 잘하지, 모든 게 가능할 것 같아요. 하나님 막아요. 희한하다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요래저래 막습니다. 야, 어느 정도냐. 완전 하나님 앞에 꼬꾸라졌다. 나는 봤어. 지금은 아니니까 내가 고백할 수 있어요. 지금은 아니니까. 제가 초창기 전도신학원 안 다녔습니다. 내 초창기 명도도 안 다녔습니다. 왜냐? 아닙니다. 내 혼자 판단 다 해요. 그리고 저분들보다도 내가 훨씬 현장에 가지고 많습니다. 안 다녔어요. 얼마나 교만하고 자만했는지. 자, 그래서 하나님은 어느 정도냐? 나를 쓰시긴 쓰셔야 되겠습니까? 진짜요. 옛날 어렸을 때 호박잎으로 개구리 잡아봤어요? 개구리가 호박잎 탁 물잖아요. 그걸 뺑 돌려가지고 떼기를 쳐. 바닥에다가 패대기를 쳐. 하나님 나를 얼마나 가짜네 보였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은혜 없이 한순간도 못 사는 주제에. 나를 들어갖고 패대기를 쳐. 내가 발을 뜨는 거예요. 숨도 못 쉬고. 그때 엎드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은요, 목사님 앞에서 그게 치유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무능력, 무기력에 빠지는 그게 아니에요. 정확한 언약이죠. 반대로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떤 것도 가능케 하는 언약 딱 잡고 그러면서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그리 만들어갔다. 절대 주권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가요, 뭐 좀 잘하는 것 같고 잘할 수 있는 것 같은 이렇게 눈빛을 보이잖아요. 말 한마디나 나는 웃습니다. 진짜 웃습니다. 누가 똑똑한 척하고 잘하는 척하고 하잖아요. 나는 솔직히 웃었습니다. 두 가지. 에이, 그 정도 가지고. 또 하나, 잘해. 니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꼬꾸라질 것이다. 나처럼. 나는 웃었다니까요. 근데 안 당해보는 사람은 몰라요. 근데 하나님 나를 쓰셔야 되니까 완전히 패대기죠. 그 말이 뭔 말인지 알아들을 때가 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냐, 절대 주권. 어떤 사람 패대기 치면은요, 완전 불신앙 잡힌다. 에이, 불신앙 잡힌다. 그때요, 내가 살라 그랬는지 하나님 앞에. 그게 가능한 겁니까? 내 깊은 중심 속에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모든 만물의 만사의 근원 다. 그래가지고 내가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받은 은혜가 뭐냐? 아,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
아멘.
그래가지고 받은 거예요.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 인정이 되죠. 전에도 떠들고 다녔지만 실제 나의 그리스도로. 내가 외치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 그때부터 은혜가 오기 시작. 지금도요, 여러분에게 말 못할 게 문제가 많습니다. 고민도 있고. 나 속에서 믿어지고 있어요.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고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시는데 내가 인본주의로 요걸 풀겠다? 하나님 싫어요. 그래서 문제 오잖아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난 하나님 하셨다. 그리고 하나님 이 문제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다. 내가 믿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나의 그리스도로 내가 누리고 있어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문제 없는 사람이 있는데 문제 왔을 때 나의 그리스도 누리잖아요. 그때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리스도 안 누리잖아요. 그러면요, 그리스도의 역사 안 나타납니다. 계속 사람의 잔머리 가지고 사람의 인간. 난 몰랐었던 우리 김영훈 전도사 아버지 김영만 집사님은요, 군산시내에서 최고로 큰 약국을 다녀요. 그래. 그래서 그 정도 되면 솔직히요, 남 무서울 것도 없고 부러울 것도 없고. 사람은 그래서 그 정도 되면 좀 심한 말로, 그분은 안 그러셨지만은 심한 말로 기고만장합니다. 내가 뭐 모르고 간증을 해요. 사실은 내가 모든 문제 해결자였다. 뭐 문제는 내가 나서갖고 다 모든 문제. 그랬더니 김 집사님 나도 그랬다고. 그런 사람 예수 잘 안 믿습니다. 아, 구원은 받는데 예수 잘 안 믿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데 삶 속에서 잘 안 믿습니다. 하나님은 딱 고구를 뛰는 역사를 보게 하시더라. 지금도 약국 꽤 커요. 지금도 막. 그런데 하물며 서울시장쯤 된다, 국회의원쯤 된다, 대통령쯤 된다. 어찌 되겠어요? 하나님 믿어지겠어요? 코로나는 하나님의 영역이 아니고 과학의 영역이다. 이딴 소리 하고 있지. 하나님 안 믿어져. 근데 더 우스운 게 뭐냐까, 진짜요, 아무것도 없는 주제에 기고만장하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 뭐 좀 배웠다고, 훈련 좀 받았다고. 진짜 웃깁니다. 그 영육간에 아무것도 준비, 그 사람들의 육신적으로라도 준비가 됐다 치지 마라. 영육간에 아무것도 준비도 안 된다는 거야. 기고만장해. 우습습니다. 정말 우습습니다. 마귀는요, 비웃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했냐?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절대 주권자 다 신뢰하고 있죠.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그리스도 누리고 있죠. 누구도 못 모아 절대 은혜가 옵니다. 그게 쌓입니다.
그 은혜가 쌓입니다. 나중에는 큰 열매를 맺습니다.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아마 문제 왔다. 몰라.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문제 있을지 몰라. 의도적으로 그러지 않을 겁니다. 왜냐? 그렇게 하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리스도 내가 고백하고 붙잡고 누릴 때 그리스도 역사가 나타났어요. 어느 정도냐? 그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될 때 그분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우리 한 목사 아니다. 우리 교역자들 이렇게 하나님 또 다른 현장에 보냈잖아요. 그럼 우리 교회 어쩝니까? 찾아오면요. 교역자 찾아오면요. 나는 몇 번 얘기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얘기하죠. 하나님 뜻인가 보다. 나도 봅니다. 내가 담임 목사로서 한 번, 두 번 얘기합니다. 생각 잘해라. 그렇게 하지 말라. 또 고집 피우죠. 세 번 정도는 놔둡니다. 그럼 우리 교회는 보세요. 그분들의 현장에서 인도받지만 하나님은 더 정확하게 여기 하나의 예입니다. 겁나 많습니다. 내가 만들어 가졌어. 그냥 어려움도 당해버리고. 그게 뭔지 압니까? 하나님이 나를 봤을 때요. 이양희 목사는 나만 봐라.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되겠어. 요 마음 들도록 만들어. 그럼 내가 뭐 게으르고 나타나고 아무것도 안 돼. 아닌데 철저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요. 그러면 신앙생활 쉽습니다. 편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제도 바다 통화했습니다. 아주 건강하다. 하늘이 점점 살이 찌고 있다. 이번에 눈 수술한 거 아주 깨끗하게 잘 됐다. 뭡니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인간의 기초를 쌓을 때, 만물의 기초를 쌓을 때 우리가 어디 있었습니까? 뭐 대단하게 똑똑하고 능력 있고 자신 있고 실력 있는 거죠. 천만의 말.
간혹 가다가 대형교회 목사님들의 간증을 보게 됩니다. 그분도 역시 실력이 있어요. 보통 실력이 아니고. 저는요, 그냥 이렇게 견주지도 못할 만큼 내하고 차원이 영성도 있고 그걸로 목회할 것 같죠. 사람들 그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굉장히 단순한 믿음이 있어요. 왜냐? 만물의 기초를 쌓는 것은요, 그 비슷한 수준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해요. 아주 단순하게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복음 가진 사람 중에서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믿습니다. 이번에 싱 어게인 우승자 있죠. 이승민이가. 걔가 목사입니다. 저기 종로에 가면 100주년 기념관 교회 있어요. 거기 담임 목사님 하셨다. 이재철 목사님 하셨다. 그 목사님이요. 메시지 들어봤거든요. 아주 깨끗해요. 맨날 잔대가리 쓰고 잔머리 굴고 인생 끝이 없어요. 눈치나 보고 적당히 하고 끝없는 추락입니다. 근데 이 목사님은 이렇게 메시지 들어보면 알거든요. 아, 저 하나님을 신뢰. 동기 없이 깨끗한 아들. 내가 봤을 때는요, 목사님이 아들 세상 음악 좋아하는데 그래 니 잘해봐라. 그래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냥 방안, 자기 말로 뭐라냐면 그 가수가 방 안에서 운동생활 비슷하게 자기 방안 음악이었다고. 자기 음악. 그걸 탑했잖아요. 그 목사님 깨끗하게 은퇴하고 거제도 가가지고 산골 마을에서 생활했다. 마지막 설교가 뭔지 압니까? 지금부터 나를 잊어달라. 왜냐? 후임자를 위해서. 나를 철저히 잊어달라. 이게 그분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내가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 저렇게 동기 없이 깨끗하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동기가 없다. 온통 동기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근데 평상시에 절대 주권을 내가 믿어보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누구도 막지 못하는 절대 은혜가 와요. 절대. 야, 많이 놀랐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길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요, 은혜로 살고 은혜로 쓰임받을 인물이거든요. 근데 이게요, 지잘났다고 깝죽대잖아요. 하나님 완전 꼬부려. 그러다가 망할 사람 같으면 그냥 가만 놔둬. 그러다가 망할 사람, 지잘난 맛에 살다가 망할 거죠. 버려. 하나님 말씀. 희한합니다. 마지막까지 은혜를 안 주더라고. 못 깨닫더라고. 은혜가 뭡니까? 깨달은 거거든요. 닭장 안에서 나오는 게 은혜거든요. 마지막까지 못 깨닫더라고. 그렇게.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 메시지, 뭐 권면하고, 뭐, 유광수 목사님 오셔서 말 안 듣습니다. 지고 싶다. 뭐다 영혼이 잘못 이렇게 각인돼가지고 안 됩니다. 여러분, 유광수 목사님 교회 장로 권사들 다 복음을 끝났습니까? 시대적인 전도자를 모시거든. 각인된 게요, 그렇게 무섭습니다. 나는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딱 잡으세요. 절대 주권 속에 뭐 있습니까? 절대 은혜. 절대 은혜 속에 하나 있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절대 말씀. 딱 잡으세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진짜로요, 만물의 기초로 쌓을 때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개입하셨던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속에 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오. 한번 우리